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 일을 하고 있는 이광욱이라고 합니다.
어, 일산에서 온 스물네 살 박연경이라고 합니다.
일단 저는 처음에는 외적인 걸 좀 많이 본 것 같아서 청순하고 깨끗한 이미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문신이 조금 있고 수염이 약간 좀 멋있게 나 있는? 성격은 일단 좀 재밌어야 돼요. 얼굴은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보진 않아요.
외모 빼고 다 안 맞는 애인, 외모 말고 다 맞는 애인.
외모가 맞는 애인 첫 번째. 얼굴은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보진 않아요. 네.
저는 일단 잘 맞는 거는 ENFP? 밝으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 낙천적이고 약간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
잘 맞는 엠비티아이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E면은 그래도 많이 맞기는 하는 것 같아요. 약간 루시퍼? 타락한 천사? 약간 쉽지 않은데 약간 이러고 있었죠.
일단 프사부터 귀엽지 않은데 약간 외계인 같은 건데 귀엽다고 그러고 뭔가 활발하시고 굉장히 뭔가 심상치 않다.
왈가닥? 까부는 거 좋아해서 약간 뭐 왈가닥이라는 말을 대체할 말이 없는 것 같아서.
약속도 잘 지키고 진짜 하고자 하는 거를 의지 있게 잘 헤쳐나가고.
허세가 약간 좀 있고 올드하다. 한 구십 년대, 이천 년대 초반에 사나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요즘에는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좀 나이대가 좀 있으시다? 나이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약간 신조어를 좀 써봤어요. 크크, 로빙뽕.
루핑? 어? 그게 뭐 <laughs> 이해가 안 가는데 잘.
제 나이 또래 친구들은 그래도 거의 다 안단 말이지. 모르셔가지고 약간 나이대가 확실히 좀 있으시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좀 했죠.
일단 사랑이란 것도 자체가 마음이 들어가고 서정적이라고 생각하기 하기 때문에 시도 마찬가지로 이 감정이 들어가 있는 글이잖아요. 사랑도 기승전결이 있듯이 시도 기승전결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
첫사랑이 보통 좋게 끝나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. 초콜릿이 입에 넣으면 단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입안이 텁텁하거나 목이 마르거나 이럴 때가 있어서 첫사랑도 똑같이 약간 초콜릿처럼 처음엔 단데 나중에는 씁쓸하다. 당연히 얼굴이죠. 저는 약간 잘생겼다 이것보다는 약간 좀 매력 있게 생긴?
첫 느낌이 되게 중요해서, 근데 그 첫 느낌도 어차피 얼굴에서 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도 얼굴이라고 말씀하신 게 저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고 매일매일 만나기가 좋은 것 같아요.
매일매일 만나기, 몸이 떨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 이런 얘기가 괜히 틀린 말이 아니더라고요. 굳이 차려입고 어디 맛있는 데 먹으러 안 가도 그냥 공원 산책하고 약간 소소하게 그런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서.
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진짜 내가 단순히 좋으니까 그 좋은 사람과 매일매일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가라는 생각을 해서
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리스트는 가져가요.
자세하게 찾아보는 편은 아닌데 만약에 우리가 어느 지역을 간다 그러면 그 지역의 그냥 대략적인 것만 대충 알아서 즉흥적으로 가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,
무조건 바로 버립니다. 그거 잘못 먹고 배탈이 나는 거를 걱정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아예 안 먹고 버리고 새로 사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.
저는 일단 유통기한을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을 열어서 네이버에 쳐볼 것 같아요. 이게 뭐 우유의 유통기한이 며칠 지나도 먹을 수 있- 있나, 괜찮다 싶으면 먹을 것 같고 조금 너무 지났다 싶으면 버릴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어차피 버릴 건데 굳이 찾아볼 필요가 있나요, 근데? 저는 잘 모르겠는데. 오케이. 소개팅을 하는데 전 남자친구가 온다. 일단 뭐 너무 말이 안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만약에 와서 아는 척을 한다 그러면 사람 잘못 보신 것 같은데요? 누구세요? 가던 길 가세요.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하면서 말은 착하게 내뱉지만 눈으로 약간 욕할 것 같은?
그냥 아예 상종을 안 할 것 같아요. 그냥 반응조차 안 할 것 같아요.
소개팅 상대가 어, 저분 누구시냐?
저는 그냥 사실대로 전에 만났던 사람이다. 그래야 뭔가 좀 나중에 그분과 진전이 됐을 때 그런 사고가 없이 확실하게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. 첫 번째가 가족이기 때문에 가족들과 이제 모여서 마지막 만찬을 즐긴 후 서로 좋은 얘기를 하다가 끝을 할 것 같습니다.
평소에 다이어트를 많이 했어서 못 먹었던 거를 미친 듯이 아마 먹고 죽지 않을까 싶어요. 식탐이 강한 편인데 자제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는 약간 자제력을 좀 잃어서.
약간 자기 주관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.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.
마지막 서로 엠비티아이가 무엇인 것 같은지 저한테 보내주시고 이제 대면으로 진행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안대 벗어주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생각한 것보다 일단 어렸고 뭐 이상형에 맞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한 것보단 잘생기셨다.
이 앞머리 스타일이 되게 약간 개성적이셨잖아요. 그래서 내가 예상한 것과 같이 되게 뭔가 개성적이고 뭔가 낙천적인 분이신 것 같고 되게 활발하신 것 같다.
말씀을 나누시고도 그 생각은 변함없으신 건가요?
네, 더 확고해진 것 같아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그 아까 그 성격을 보시니까 굉장히 유추가 너무 쉽더라고요.
어떤 엠비티아이 같아요? 제 엠비티아이 생각했을 때.
제가 생각하기에는 ENFP 같습니다.
정확히 맞추셨어요.
네, 정확한 것 같아요.
정확히 맞추셨어요. 네.
루시퍼님은 이엔에프제이인데, 네.
아, 진짜요? ENFJ? 저는 분명히 뭔가 느꼈을 때 백 퍼센트 이 사람은 아이다라고 확신을 했는데,
평상시에 뭐 취미 같으신 건 있으세요?
아, 제가 최근에는 이제 쇼미더머니 텐을 보고 약간 힙합에 약간 관심이 또 생겨가지고 비트도 만들어보고 싶고 랩도 해보고 싶고 약간 좀 이런
음, 제가 랩을 듣는 거는 좋아하는데 사실 그렇게 뭐 아는 게 없어가지고.
그러면 최근에 들었던 노래 힙합 같은 거.
저 공팔 베이직? 그거 어? 들은 것 같아요. 리믹스. 제가 스윙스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.
아, 스윙스 좋아하세요?
네.
돈가스도 좋아하세요?
돈가스 굉장히 좋아하죠.
아, 저 돈가스 별로 안 좋아해요. 죄송합니다.
알겠습니다.
애프터 신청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
이 소개팅이라는 것 자체가 저도 처음 경험한 거였고 이상형이 엠비티아이가 맞긴 한데 그래도 일단 저는 이성적으로 보다 뭔가 이 사람으로서 제대로 알아가고 싶은?
잘생기셨지만 개인적으로 제 이상형과는 맞지 않았습니다. 막 연인으로 막 이렇게 발전하는 건 사실 사람 일을 모르는 거잖아요. 친한 친구 오빠, 아, 친한, 친한 오빠 동생으로 지내다가 뭐 연인으로 발전을 할 수도 있는 건데 애프터를 한다면 딱 친한 오빠 동생 사이로 뭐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은 들어요. 저 소리는도 좋아해요.
근데 제가 그 맛을 안 봐서 잘 모르겠어요.
시원한 이렇게 약간 입에서 아니요, 그냥 약간 시원해요.
약간 알로에 느낌인가요? 그게?
그래서 끝나고 저희 일찍 편의점 가가지고 소리는 한번 같이 나눠 먹어봅시다.
하, 토할 것 같은데 그거?
저를 이렇게 너무 거부하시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요.
처음부터 약간.
그러니까 뭔가 자기.
아, 나 웃겨. 콧물 나왔어.